참문TV 가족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도 아, 끊을 수 없는 하나님의 사랑과 따라다니면서 복을 주시는 피할 수 없는 하나님의 은혜, 그리고 측량할 수 없는 하나님의 꿈과 비전을 가지고 하루를 출발합니다. 제가 이천이십삼 년 십이 십이 사태 터지고 십구 일 날 서초경찰서 갔다가 와서 첫 방송을 했고, 그리고 이십오 일, 육 일, 칠 일, 삼 일 동안에 대통령에게 보내는 상소문을 써서 이십팔 일 날 보내고 이십구 일 날 도착했다는 문자를 받았어요. 그리고 한참 있다가 검, 대검찰청인가 검찰청에서 안내가 문자가 왔더라고요. 왜 오늘 이 얘기를 하느냐? 그때와 같이 그때 그 편지를 쓰게 됐던 동기가 오늘 똑같은 말씀이기 때문에 그래요. 우리의 인생은 세상의 역사가 있고 시대를 이끌어가는 사상의 역사가 있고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가 있어요. 그러는 가운데 오늘은 시더가 부활을 해야 시더스가 산다. 요런 제목으로 말씀을 드려야 되겠다 이 생각이 들어요. 시더가 부활해야 시더스가 산다. 저는 어제 참건강나라, 하나님 나라 대한민국이라고 하는 걸 놓고 영육간에 병들어서 만신창이가 돼버렸던 대한민국을 살려놓는 꿈과 비전을 품었습니다. 그리고 대통령에게 보내는 상소문을 딱 보낼 때 그때 성경 본문이 어디였느냐? 사도행전 이십칠 장 이십사 절이었던 거예요. 풍랑 만난 알렉산드리아 호의 바울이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바울아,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가이사 앞에 서야 하겠고 또 하나님께서 너와 함께 항의하는 자를 다 내가 주셨다 하였으니, 그때 이십삼만 명의 이 영혼을 너에게 주었다 라고 하는 메시지가 들으면 가면서 가이사 앞에 서야 하리라 이 말을 쓰고 나서 상소문을 썼어요. 그리고 오늘 또 제가 회생법원의 판사에게다가 상고문을 써야 되겠다. 대통령까지 판, 저기 뭐야, 어, 파면시키는 권세가 판사에게 있다는 것을 이렇게 봅니다. 그래서 회생법원의 판사에게다가 회생하고 있는 이 사실을 갖다가 알려야 되겠다. 그리고 <clears throat> 다른 건 다 파산해도 좋다. 언남동 요양병원만큼은 회생할 수 있는 병원으로 그걸 회생할 수 있도록 선처를 베풀어 달라. 이런 주제의 상소문을 써야 되겠다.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그런데 하나님은 시더가 부활해야 시더스가 살아나요. 한 개의 세포가 살아나야 조직이 살고, 조직이 살아나야 기관이 살아나는 거예요. 기관이 살아나야지 열두 개로 되어 있는 우리 인생을 다 살려놓을 수가 있는 겁니다. 이걸 놓고 기도하는 가운데 정말로 이백칠십육 명이 아니라 항의하는 이백육십, 이백칠십육 명이 아니라 이십삼만 명의 영혼을 구원하는 것을 참건강 전도운동을 펼치고 있는 최 목사 너에게 붙였다. 이런 말이 떠올랐어요. 세상의 역사가 있고 사상의 역사가 있고 시대를 중한 사상의 역사가 있고 구원의 역사가 있어요. 하나님이 이 구원의 역사를 이루어가는데 어마어마한 비밀들이 다 있는 겁니다. 지금부터 시더에게 생기를 불어넣고 시더스가 살아나도록 살리는 언어 생기, 날생자 기운 기자, 생기를 불어넣는 말씀 운동을 통해서 시더스는 싹 다 부활합니다. 지금 이제 저는 참건강 인생학교라고 하는 인생학교라고 하는 참건강 인생학교라고 하는 참건강 나라 하나님 나라 대한민국을 세우기 위해서 참건강 인생학교 다섯 개를 세울 겁니다. 그리고 여기에 열두 명의 제자들을 제자 삼는 칠십 인 사역 운동을 통해서 칠십 제자를 남기는 열두 제자를 또 칠십 인 제자를 남기는 현장 제자 칠십 인, 정말 내가 강단 제자 열두 명, 이런 제자를 남기는 칠공일이 대한민국의 칠천열두 명의 알곡 같은 옥토 같은 정말 나, 나 알곡 같은 남성과 옥토 같은 여성이 사는 삼천오백육 군데에 정말 그리스도 하나님 나라 성령 충만을 증거하는 건강 플랫폼이 세워지는 날 대한민국은 참 건강한 인생을 딱 세워질 겁니다. 이걸 하기 위해서 시더가 부활하면 시더스가 산다. 앞으로는 제가 다 부활시키겠습니다. 슈스템 코리아를 갖다가 뉴 슈템코 요런 이름을 써, 써서 갈 거고, 해, 여기 시더스를 뉴 시더스 이런 말을 갖다 쓸 거고, 그리고 여기서 사용하고 있던 해피캐시를 이제는 샬롬, 샤론, 샤론 캐시로다가 샤론 캐시로다가 이름을 바꿔가지고, 그래서 시더스 전 그룹을 살려놓는 부활시키는 일에 심부름을 하겠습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뜻이라고 저는 확신합니다. 그래서 여기에 열두 제자 삼는 칠십 인 제자로다가 교육시키는 참건강 인생학교를 다섯 단계로 세워놓고 이 다섯 단계를 거쳐가면서 참건강 전도 제자, 참건강 전도 제자를 갖다가 대한민국에 칠천 명이 세워지는 날 대한민국은 이만, 십이만, 백이십만 제자가 딱 세워질 거고, 여기에서 전 세계에 사천삼백, 사만 육천칠백이십일 가정에서 알고 같은 옥토 같은 남녀가 가정을 세우면은 전 세계가 복음을 받게 되는 그런 날이 올 겁니다. 샤론의 꽃, 무궁화꽃, 삼천리 금수강산, 근역조선, 이런 단어 하나를 다 성취시키면서 시더스의 부활을, 슈템코의 부활을 시키는 그 일에 심부름하는 그런 은혜가 이번 주에 다시 언약으로 주어지고 있습니다. 여러분 기대하십시오. 제자 삼는 사역이 시작되면은 육체의 생명은 피 속에 있기 때문에 피가 죄를 사합니다. 피를 살려놓는 주 안에서 돌보고 아끼고 사랑하고 증인을 삼는 이 일이 본격적으로 시작되면은 이제 열두 제자와 칠십 인 제자 삼는 사역의 인생학교가 돌아가기 시작하면은 그때는 시더스의 모든 준조합원 이십삼만 명을 다 살려놓고 이들을 통해서 쌀 파는, 쌀 파는 마케팅을 통해서 구제헌금을 주면서 영혼도 한마디로 해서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는, 하나님의 성령이 임하는 것이 복입니다. 자, 거룩한 성자, 신령한 영자, 성령이 임재하는 것이 하나님의 말씀으로 에덴의 동산에 임했다. 이게 복입니다. 복과 행복을 논하면서 건강, 모델, 성공자의 삶, 그리고 행복한 행복자로다가 세워가는 그 하나님의 역사의 현장에 여러분을 초대합니다. 함께 하실 분들은 항상 연락 주시길, 문자 남기고 연락 주시길 바랍니다.
하나님, 오늘도 시더스가 부활해야, 시더가 부활해야 시더스가 부활한다는 말씀을 증거하게 해주시니 감사합니다. 시더를 부활시키고 시더스를 살려내는 하나님의 능력을 덧입혀 주시옵소서. 오직 성령으로 충만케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